건축하고 물건 쌓고 뭐 토토토 뭐 되게 뭐 복잡했던 것 같긴 한데, 어, 지금까지 한 거 뭐냐면 개발 행위를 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어, 해당 지역 여기 지역을 어, 이 사람이 개발 행위를 하고 건축하는 거 하고 형질 변경도 하고 뭐 토석 채취도 하다 보면 사람이 늘어나게 점점 되면 나중에 꼭 필요했던 게 기반시설이 문제가 된다. 그래서 해당 지역 안에 어, 문제 발생이 되는 건 기반시설이야. 어, 그럼 기반시설이 현재 법에 오십삼 가지가 있는데 오십, 오십삼 개면은 어, 우리가 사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게 여러분 걸어오셨던 게 도로 있죠, 도로. 그리고 애들은 어디 가야 돼요? 학교. 그리고 이제 해당 지역에서 좀 쉬어야 되니까 공원도 있어야 되고, 어, 되게 많은데 수도, 전기, 가스 다 들어와야 되고, 그러면 요 기반시설이 나중에 부족해졌을 때가 문제다 이게. 음, 근데 부족해지면은 설치를 하면 되는데, 어, 이게 설치가 가능한 지역이 있고 설치가 곤란한 지역이 있어요. 설치가 곤란한 지역하고 가능한 지역 중에서 이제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는 설치가 곤란하면 더 이상 개발을 못하게 될 거고, 설치가 가능하면 설치하면 되는데 뭐가 필요한 거죠? 어, 돈, 돈이 문제야. 가능하면 이제 돈이 문제인 거야. 돈. 비용이 문제고, 곤란하면 못하게 되니까 뭔가를 규제를 뭐 해서 강화해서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 결론이 나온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 고민 고민 하다가 그럼 뭘 하지? 막 하다가 제도를 하나 만들어낸 거야. 그러면 여기가 여기 제가 봤더니 여기가 어, 예를 들어서 개발의 밀도가 되게 높다는 얘기는 건물을 많이 지어놨다는 얘기야, 적게 지어놨다는 얘기야? 엄청 많이 지어놨다는 얘기야. 이게. 많이 지어놨다 보니까 기반시설 있긴 있어. 있긴 있는데요. 이 기반시설이 이제 약간 어, 이게 좀 부족해서 차가 현저히 막 지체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럼 일단 밀도가 높다는 얘기는 어, 땅이 도, 관, 농자 중에 어디겠네? 도시 지역이죠. 예. 그럼 여기 도시 지역인데 도시 지역 중에서 도시 지역 중에서 주, 상, 공, 뭐는 안 들어가겠다 이거. 그렇죠. 그래서 주상공이에요. 주상공 저런 지역인데 기반시설은 현재 현재 부족한데 원인이 설치가 지금 현재 뭐 하겠네 여기는? 곤란하죠. 더 이상 늘리려면 늘릴 수가 없는 거라 여기. 그럼 이제 여기는 규제를 조금 더 뭐 해가지고 강화해서 더 이상 들어오는 걸 못 들어오게 해야 돼요. 그럼 해당 지역을 이렇게 하자. 그럼 여기 이런 지역을 개발의 밀도가 좀 높아서 개발 밀도를 좀 관리하겠다 해서 나온 게 개발 밀도 관리구역이에요. 개념 알면 그 다음에 외울 필요가 없어. 개발 밀도 관리구역은 당연히 땅이 어디겠다.
도시지역의 주, 상, 공 당연한 거죠. 근데 밀도가 높은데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하니까 규제를 좀 뭐 해가지고 강화. 강화한다는 얘기는 해당 지역에다가 건물을 많이 못 짓게 해야 돼요. 그러면 강화한다는 얘기는 뭐하고 뭐를 강화하면 되냐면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강화해서 못 들어가게 하면 되는데, 건폐율을 줄이면 너무 조금 지니까 용량을 줄여야지. 못 들어오는 게 그 한 용량 줄이려면 연면적을 줄이면 되죠. 연면적을 줄인다는 얘기는 뭘? 용적률. 그럼 용적률을 최대 한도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강화하겠다. 이런 걸로 간 거야. 이해가 돼야 외워지는 거예요. 단어 앞글자 따서 외우면 뭐야? 무슨 말인지 모르고 외우는 건데. 그러니까 아, 이제부터 누가 개발밀도 관리 그러면 그 땅 용도지역 주상공 아니야? 이렇게 하면 돼. 있어 보이죠 벌써? 아니 개발밀도 관리구역이래. 주상공 아니냐? 그러면 걔가 어떻게 알았어? 이럴 거야. 어, 그 용적률이 좀 강화되지 않았어 거기? 그러면 어떻게 알았냐 그럴 거야. <laughs> 그, 그 원인 때문에 그런 거거든. 거기 기반시설 되게 있긴 있는데 부족하지 않냐 거기? 그러면 맞대 다. 그러니까 개념이 개발밀도 관리구역이라는 단어는 개발행위가 막 집중돼서 문제가 생기니까, 그러면 해당 지역 개발행위 허가권자가 누구죠? 개발행위 허가권자는 특, 광, 특, 특, 시장, 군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이 사람이 해당 지역을 지정해야 되는데, 원래는 항상 의협심이라고 배웠죠. 의협심인데 여기는 의, 협, 심인데 의견 청취가 들을 필요가 있냐? 이 상황이 이런데 지금 이거 묶어버려야 되는데, 그래서 의견 청취고 뭐가 없습니다 이거. 그리고 현재 그 도심지 내에 있기 때문에 다른 행정기관이 나올 일이 없기 때문에 뭐만 거치면 되겠구나. 심의, 심의만 거쳐서 지정하는 건데 그냥 막 지정하면 안 되니까 기준은 주겠다. 기준하면 어느 분이죠? 그럼 이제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제 줄 때 이렇게 해놨어요. 개발행위는 이제 숫자가 앞으로 나오면 이 개발은 이게 숫자가 이랑 관련이 되게 많아요. 이랑. 아, 한번 따라해봐. 개발. 일이 아닌 개발. 일이 아닌 개발. 개발하면 항상 이자가 좀 떠올라야 돼. <laughs> 네, 천필. <laughs> 일을 한 개발. 예. 그래서 이게 다섯 가지가 기준이 있는데 다섯 가지 기준을 외우려고 그러면 안 되고, 현재 여기 지역이 아, 현저하게 도로가 부족해서 어, 지체되는 겁니다. 현저하게 도로가 부족해서 당연히 지체되고 있는 지역을 대상으로 이 기준에 맞는 데를 지정해라. 그리고 그 도로율이, 도로율이 국토교통부령이 정한 도로율인데 그게 이십 퍼센트 이상 미달하는 거예요. 예. 이십 퍼센트 이상 미달한다는 얘기는 너무 많이 적다 그런 뜻이고, 향후 이 년 안에, 이 년 안에, 이 년 안에 다 숫자가 몇이네? 어, 향후 이 년 안에 하수 발생량이 하수 시설 용량을 초과할 것 같다. 지금 하수라는 게 뭐냐면 물이 나왔는데 들어오물 나왔는데 옆집에서도 쓰고 나도 쓰고 하니까 물이 역류가 돼서 계속 안 내려가요. 그리고 수도 수요량이 지금 현재 우리가 수도가 필요한데 시설 용량을 초과한 거야. 이거 샤워하려고 그랬는데 물이 안 나오네. 옆에서 쓰니까. 예. 그러니까 안 되겠다. 더 이상 못 들어오게 하자. 그리고 학생 수가 향후 이 년 안에 이십 퍼센트 이상을 초과할 것 같대요.
어, 그러면 이제 다 숫자 관련된 거 뭐네? 이 년 아니면 몇 프로예요? 이십 퍼센트. 요런 지역을 대상으로 지정을 하되 경계가 불분명하면 나중에 분명히 싸움 납니다. 이게 여-, 여기에 내 땅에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때문에 분쟁이 심하니까, 어, 특색 있는 지형지물 같은 거, 도로 경계선, 뭐 용도지역 경계선, 하천 그런 걸로 경계는 분명하게 지정할 수 있도록 할 것. 그래서 기준 중에 하나가 이 기준에 맞는 지역으로 경계는 분명하게 하면서 주기적인 검토는 한번 해줘야 돼요. 주기적인 검토가 무슨 뜻이냐면 주기적으로 검토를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여기 학교가 생겼고 어느 날 도로가 좀 넓어졌는데 옛날처럼 그대로 강화해 놓을 수는 없다. 강화 또는 완화하겠다. 이게 개발밀도 관리 전부예요. 이거 개념 딱 기억하면 무슨 질문이든 다 맞힐 수 있어. 네, 제가 잘 봐요. 개발행위가 뭐 되는데 막 집중되는데 해당 지역의 기반시설은 부족해. 근데 설치가 뭐 하니까 곤란하니까 행위 제한 강화를 위해서 묶어버리는 거를 뭐예요? 개발밀도 관리구역. 땅은 어디예요? 주상공. 그러면 특광특특 시군이 심의 거쳐 지금 하겠죠. 단 의협심 중에 뭐만 거쳐요? 심의. 근데 누가 기준을 줄 거다. 국장이 정해진 기준 향후 몇 년? 이 년. 몇 프로 초과 미달. 어, 그 경계는 분명하게 하되 대신에 주기적인 검토해서 검토 중간에 강화를 하든지 완화하든지 하, 하겠다. 대신에 지정되면 효과는 건폐율 용적률 강화인데 숫자는 어디만 붙었네? 어, 용적률 최대한데 오십 퍼센트 범위다. 그래서 저기 일반 상업 지역이면 검, 용적률이 얼마죠? 일반 상업. 중일유군이야. 중일, 일, 일, 일. 천삼백이죠. 천삼백에 오십 퍼센트면 얼마야? 육백오십. 육백오십 이하로 줄여버린다. 그 얘기예요.